믿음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한 인간의 응답입니다. 하나님이 부르시면 네 하는 게 응답이고, 하나님이 가라 하면 가는 게 응답이며, 멈춰 하면 멈추는 게 응답이고, 하나님이 저것을 가져 하면 갖는 게 응답이고, 버려 하면 버리는 것이 응답입니다. 그러니까 뭐 그렇게 복잡한 것이 아닙니다. 근데 이제 원리는 이렇게 쉬운 것이지만 문제는 분량이고 또 상황인 것이죠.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1장에서 죽은 지 4일 된 나사로를 살리시기 위하여서 누이 동생 마르다와 마리아가 있는 곳으로 왔죠. 가서 이제 나사로를 살리기 위해서 무덤가로 가셨을 때 그 두 자매가 믿지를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돌문을 열어라, 옮겨라 라고 했을 때 마리아가 주여, 벌써 죽은 지 4일이나 되어서 냄새가 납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그런 말씀하셔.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마르다 마리아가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이고 이제껏 말씀하신 것에 대해서 잘 응답했던, 부르면 대답했고 명하면 명을 순종했던 사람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중대한 문제 앞에서 그들이 불신의 모습을 좀 보입니다. 이 돌문을 열면 벌써 냄새가 나고 썩어가는 그 어떤 그런 모습이 있는 것인데, 그때 예수님께서 이것을 믿으라. 믿으면 영광을 보리라. 영광이라고 하는 것 참 중요한 단어죠. 에스겔서에도 많이 나오고 요한복음은 영광이라는 단어 안에, 개념 안에서 하나님이 이 땅에서 행하시는, 또 하나님이 궁극으로 행하시는 역사를 영광이라는 단어로 표현했거든요. 그 영광, 요한복음에서 영광 굉장히 중요한 단어예요. 근데 영광을 보는 조건은 믿음이에요. 이것을 네가 믿으면 영광을 보리라. 그러니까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응답할 때, yes로 응답하고 순종으로 응답하고 또는 삶으로 응답할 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 영광이 나타나게 되는 것인데, 문제는 우리 이성의 한계를 뛰어넘는 삶의 문제나 우리의 판단력을 뛰어넘는 삶의 어려움들이나 또 차마 믿음으로도 뛰어넘기 힘든 부인할 수 없는 현실들이 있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환상 중에 골짜기로 데려가십니다. 근데 골짜기에는 방금 요한복음 11장에서 그 죽은 지 4일 된 나사로가 아니라 죽은 지 몇십 년 된 뼈들이 즐비한 것입니다. 죽은 지 4일 된 나사로를 살리고자 하실 때에도 그 믿음이 좋았던 마르다와 마리아가 주여, 죽은 지 벌써 4일 되어서 냄새납니다. 안 됩니다. 못합니다. 라고 얘기했는데, 이 본문에 나와 있는 이 골짜기에 있었던 이 뼈들은요, 한 명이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이고, 그리고 죽은 지 4일이 아니라 뭐 얼마나 오래되는지 헤아릴 수 없는 마른 뼈가 돼버린 이 사람들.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참 감당하기 힘든 질문을 합니다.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참 어려운 질문이죠. 이 뼈들, 죽은 지 4일이 아니라 꽤나 오래된 마른 뼈가 하얗게 돼버리고만 이 마른 뼈들이 살 수 있겠느냐라는 질문을 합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오셔서 여러분에게 이 질문을 했다면 여러분은 무슨 대답을 할 수 있었겠느냐라는 겁니다. 특별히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삶에 이렇게 회생, 소생 또는 회복 또는 재건 또는 중건 또는 뭐 새로운 부흥을 가지고 오시는 거거든요. 오셨을 때 과연 내 삶을 살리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물음 앞에서 우리가 어떤 대답을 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이 대답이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남의 문제, 뭐 저 사람이 살겠냐 못 살겠냐는 우리가 대답을 안 해도 상관없습니다. 굳이. 왜냐면 뭐 그쪽 일이니까 엄밀히 말하면. 그러나 내 삶에 찾아오셔서 능히 살 수 있겠느냐, 내가 살릴 것을 믿느냐라는 말씀을 했을 때 우리는 그 부분에 있어서만큼은 믿음으로 대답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하든지 아니면 yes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차마 에스겔이 대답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 우리의 실존입니다. 대답을, 예, 이 뼈들이 살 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드디어 뭐 살리시는군요. 이렇게 하시면 했으면 좋았을 것을 에스겔이 차마 대답을 할 수가 없습니다. 대답을 할 수 없었던 것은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일단은 이 현실 자체가 참혹한 현실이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에스겔서를 보면 이게 역사적 배경이 바벨론에 의해서 남유다가 멸망했을 그때에 주어진 말씀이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에 의해서 남유다를 멸망을 시킵니다. 근데 그 역사가 길지 않습니까? 그게 그때 하나님이 두 명의 선지자를 보내시죠. 한 명은 예레미야를 보내서 예레미야가 어린 나이에 선지자로 부름받거든요. 부름받아서 한 40년 동안 요시야 때부터 시드기야까지 40년 동안 줄곧 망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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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한다. 이 예언의 말씀을 전합니다. 반대로 바벨론 침공에서 끌려간 에스겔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회복이 된다, 회복이 된다라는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에스겔은 벌써 전쟁을 치르고 포로로 끌려간 상황이거든요. 뭐 긴 얘기입니다만. 근데 이 포로로 끌려가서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에 가서 포로로 끌려간 에스겔에게 놀랍게도 하나님의 말씀이 희망과 비전으로 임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그러니까 쉽게 구도를 설명하면 본토 유대 땅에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심판을 설명하고 한쪽에서는 하나님이 동시에 희망을 선언하시는 겁니다. 근데 에스겔의 입장에서는 이게 희망으로 느껴지지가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남유다의 멸망이 너무 처참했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큐티를 하시는 분들은 뭐 계속 하시겠습니다만 지난주 목요일 큐티를 보면 남유다의 멸망 얘기가 나옵니다. 근데 거기서 인상적인 것은 남유다가 결국 시드기야 왕 때 멸망을 하는데 성에서 도망가서 여리고 평지에서 잡혀서 거기서 끌려가고 눈 뽑히고 이런 장면이 나오거든요. 남유다의 멸망이 어디서 끝나? 여리고에서 끝났다. 예레미야서 읽어보면요, 역사적인 얘기입니다만 하나님이 나무 뿌리 뽑는 얘기를 하십니다. 한 나라의 남유다를 멸망시킬 얘기를 하시면서 나무 뿌리를 뽑는 거예요. 뿌리를 뽑다는 게 뭡니까? 완전히 멸망시킨다는 거죠. 그 뿌리를 뽑듯이 예레미야서에 나와요. 그 나라를 뽑으리라, 뽑아 멸하리라, 이런 말씀이 나오거든요. 예레미야서에. 정말 하나님이 뿌리 뽑듯이 남유다를 멸망시키는데 남유다의 맨 마지막에 멸망이 여리고 평지에서 일어납니다. 우리가 역사를 좀 알면 좀 이게 얼마나 의미가 있는지를 알겠죠. 이스라엘의 최초의 가나안 땅 진입은 여리고에서 시작됐거든요. 여리고로 들어간 첫발, 그게 역사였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완전 뿌리를 뽑아서 여리고에서 끝내버립니다. 완전히 뽑아버렸다는 얘기죠. 또 시드기야 왕이 잡혀가지고 눈을 뽑힘을 당하고 감옥에 쳐 들어가잖아요. 그 장면은 마치 삼손이 사사시대 마지막 사사죠. 삼손이 그 큰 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불순종하여 눈 뽑혀서 감옥에 들어가는 장면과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남유다의 멸망이 우연이 아니라는 거죠. 심판으로서의 종말인 거예요. 삼손이 우연히 눈 뽑힌 게 아니죠. 불순종해서. 그 정도로 남유다의 멸망은 철저했습니다. 이것을 에스겔이 다 본 거예요. 보고 있고 또 현재 상황으로 에스겔은 1차 포로 때 잡혀왔으니까 여기서 이런 장면을 실시간으로 접하면서 또 아직도 끝나지 않은 바벨론의 3차 침공 계속 이어가는 거거든요. 이런 장면 속에서 하나님이 불러서 이 마른 뼈가 살겠느냐라는 질문을 했을 때 차마 내 그럴 줄로 믿습니다, 이 얘기를 못하는 거예요. 왜? 이 상황 자체가 그렇게 쉽게 아멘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이 얘기가 중요한 얘기입니다. 쉽게 아멘할 수 없는 상황이었다. 완전 뿌리 하나 뽑듯이 다 뽑아버리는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이 민족, 이 나라가 어떻게 살 것이냐에 대한 질문 앞에 yes를 못하는 겁니다. 더 나아가서 이러한 비참한 현실이 오게 된 이유는 잠깐 말씀드렸던 것처럼 외교, 정치, 경제, 국방 이 약화의 문제로 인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범죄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범죄한 죄로 인해서 일어난 문제이기 때문에 이걸 부인할 수가 없는 겁니다. 왜? 자기들이 얼마나 큰 죄를 지었는지 알고 있었기 때문에.
보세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셨을 때 어떤 기회를 가지고 온다거나 아니면 회복을 가지고 온다거나 이 뼈가 능히 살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이런 문제를 가지고 왔을 때 우리는 쉽게 아멘을 못합니다. 믿음은 응답인데 믿음은 하나님 앞에서 yes 하는 거거든요. 살겠느냐? 이 뼈들이 살겠느냐? 아멘 하면 되는 건데 아멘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쉽게 말해서. 왜냐하면 문제가 너무 크고 그 문제의 원인이 바로 나의 죄로 인한 것이기에 이런 큰 문제 앞에서 에스겔이요 상당히 혼란스러워합니다. 사실 성경을 보면요, 믿음 좋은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뭐 아브라함도 믿음이 좋고 뭐 이삭, 야곱 다 믿음이 좋지 않습니까? 근데 진짜 믿음 좋은 사람들은 죄송하지만 선지자들이에요. 아브라함, 이삭, 야곱 이 사람들이 삶으로 이제 믿음이 참 많이 보여지고 근데 진짜 믿음 좋은 사람들은 선지자들입니다. 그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고 하나님의 이상을 보았고 정말 하나님의 영이 충만하여서 뭐 하여튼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에스겔도 제사장이었다가 선지자가 됐으니까 말씀도 많이 알고 영감도 충만하고 하나님의 영도 임하고 미래도 보고 환상도 보잖아요. 그러니까 성경에서 믿음이 제일 좋았던 사람들은 알고 보면 선지자들입니다. 근데 선지서를 우리가 읽어보면 이들도 믿음이 충만한 사람들이지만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큰 일들 앞에서 이들의 믿음조차도 흔들리는 것을 여러 군데서 볼 수가 있습니다. 요나도 흔들렸고요. 예레미야가 날마다 눈물을 흘리잖아요. 정말 희망이 있는지 의구심이 들 정도로 내 눈에 눈물이 시냇물처럼 흐릅니다. 이것이 예레미야가 했던 고민 중에 하나고, 오늘 본문에도 보면 이 에스겔 역시 답을 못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이 있지 않습니까? 믿음이 있으니까 오늘 교회 왔죠. 교회 왔고 믿음이 좋으니까 지금까지 믿음 생활 했겠지만 어떤 문제가 우리 앞에 대두가 되느냐에 따라서 내가 믿음이 없는 사람처럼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실상은요. 이 선지자들이 믿음이 진짜 좋은 사람들이거든요. 다. 이 사람들은 다 보는 사람들이니까, 듣고 믿고 보고 믿는 사람들이니까 이 사람들만큼은 분명한 믿음의 사람이지만 성경에 보면 예언자들도 흔들리더라고요. 워낙 문제가 크니까, 상황이 워낙 심각하고 그 원인이 죄에 있기 때문에 이게 뭐 기대할 수 있는 것은 심판밖에 없는 상황 속에서 선지자들이 막 흔들립니다. 이 뼈들이 살겠느냐라고 했을 때 아멘을 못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이걸 아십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이 이걸 아신다는 거죠. 오늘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마른 뼈를, 수없이 많은 마른 뼈를 보이시면서 에스겔을 부르죠. 에스겔아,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라는 질문을 하시는데 중요한 호칭이에요. 에스겔아, 이 뼈들이 능히 살겠느냐라는 호칭을 쓴 것이 아니라 인자야, 인자라는 표현을 씁니다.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인자라고 하는 단어 많이 나오죠. 예수님도 본인 인자라고 말씀하셨고, 이 에스겔서의 인자는 아주 중요한 용어입니다. 94번인가 나와요. 90번 이상 나옵니다. 인자라는 뜻은 뭐 사람의 아들이라는 뜻인데, 이게 벤 아담, 히브리어로 벤 아담입니다. 벤 하면 이제 아들이고 아담 하면 사람인데요. 이 아담이라는 단어가 사람인데 이걸 좀 세게 발음해서 아담아, 아담아 이렇게 해버리면 이게 흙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에스겔을 부르시는데 에스겔아 호칭을 부른 것이 아니라 인간의 본성을 부르시는 거예요, 사실요. 사람의 아들아, 더 세게 말하면 흙의 아들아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행하시는 이 마른 뼈가 되어버린 유다 민족을 살리는 것, 또는 마른 뼈가 되어버린 이 뼈들을 다시 생명체로 살리는 이 일은 너무나도 큰 일인 거예요. 너무나도 거대한 일이고 누구도 상상할 수 없는 원대한 일이고 큰 일이죠. 이 큰 일 앞에, 계획 앞에 에스겔의 믿음은 불신자와 다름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믿음이 많지만, 있다고 여기지만 믿음이 있죠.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믿음이 있지만 죄송하지만 그 믿음은 다 상대적인 겁니다. 믿을만 해서 믿어지는 거예요, 지금요. 믿을 수 없는 문제가 닥치면 아마 우리는 벤 아담이 되는 겁니다. 더 나아가서 벤 아담화가 되는 거예요. 불신자와 다른, 본질로 돌아가서 불신자처럼 되고 마는 우리들의 모습이라는 거죠. 큰 문제 앞에서 우리는 다 먼지에 불과한 거예요. 흙덩이에 불과한 거예요. 우리가 믿음이 있다고 말하지만 그건 감사하게도 믿음을 지켜주셨기 때문이고 믿음으로 믿을 수 있는 영향 안에서의 일들만 일어났기 때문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때때로 우리가 알지 못하는 큰 일을 가지고 오신다는 거죠. 또 우리가 알지 못하는 원대한 계획을 또는 회복의 일들을 가지고 오는데 이것을 믿음으로 아멘해야 할 것인데 아멘이 안 되는 거예요. 왜? 워낙 문제가 크니까. 근데 하나님이 그 인간의 연약함을 아시고, 그래 너는 맞다. 네가 대답을 못하지. 너는 왜냐하면 벤 아담이기 때문에 사람의 아들이고 더 끌어간다면 너는 본질상 흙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걸 아십니다. 이걸 아심에도 불구하고 질문을 했다고 하는 것은 실상은 인간의 대답을 뛰어넘겠다는 얘기입니다. 네가 믿느냐? Yes 믿습니다 하면 오케이 진행하는, 또는 믿습니다 믿느냐? 아, 어렵습니다 못 믿겠습니다 하면 진행하지 않는 그런 선택의 여부로서 질문하신 것이 아니에요. 보라는 거죠. 지금 내가 이 뼈들을 살릴 수 있는지, 내가 너희 인생을 회복할 수 있는지, 내가 이 민족을 살릴 수 있는지 보라는 거예요. 이 질문 앞에서 인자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라는 질문 앞에서 에스겔이 아주 지혜로운 대답을 합니다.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라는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잘 모르겠으면 안 됩니다, 아닙니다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우리가 yes할 수 있는 일들 있잖아요. 믿느냐? 주여 믿나이다. 이것을 내가 믿느냐? 요한복음상에서 여러 번 나오는 질문. 이것을 내가 믿느냐? 믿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지만 믿을 수 없는 그런 어떤 상황에 놓여 있다면 판단을 보류하세요. 아닙니다, 못할 것 같습니다. 이런 부정적인 말을 하지 말고 판단을 보류하고 하나님의 지식에 동참하세요. 에스겔이 참 중요해. 나는 모르겠습니다. 모르겠다는 말, 안 될 것 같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나 물으신 이유가 있기 때문에 차마 부정할 수는 없죠. 그러니까 에스겔의 지혜로운 답, 주 여호와의 주께서 아십니다. 나는 모르겠습니다, 잘. 그러나 하나님은 아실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지식을 따르겠습니다. 하나님의 지식에 동참하겠습니다. 하나님이 하시고 싶은 대로 나는 거기에 동의하겠습니다. 믿음은 하나님에 대한 응답이지만 응답할 수 없는 일에 대해서는 하나님에 대한 동의인 거예요. 우리가 다 yes yes는 못하잖아요. 대답이 바로바로 나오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대답이 안 나오는 삶의 중대한 문제 앞에서는요, 판단을 중지하는 거예요. 판단 중지. 예, 유명하죠. 판단을 중지하고 하나님의 지식에 동참하면서 그분이 어떻게 일을 풀어가실까, 어떤 말씀을 하실까, 어떤 지식을 펼쳐나가실까, 그분에게 가까이 가서 귀를 기울이는 거예요. 이게 동참하는 행동이에요. 그때 하나님은 말씀하실 것이며 그때 하나님은 행하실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분들 가운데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라는 질문을 듣는 거잖아요. 결국 여기서 우리가 설교 맨 마지막 말미에서 또는 축도받고 나가면서 아니면 집에 가서라도 yes를 해야 될 겁니다. 그러나 yes가 어려운 분들은요, 판단을 중지하시고 하나님이 아십니다 라고 하나님의 지식에 동참하셔야 됩니다. 우리 여기서 아주 중요한 좀 사실을 좀 봐야 되는데요. 하나님이 패역하여서 멸망한 남유다를 왜 회복을 시키려 하실까? 하나님은 오늘 왜 나에게 오셔서 내가 능히 너를 살리겠느냐라는 질문을 왜 하실까? 하나님은 왜 우리의 이 벌어진 상황 속에 또 이렇게 망쳐버린 인생 속에 왜 찾아오셔서 희망의 질문을 하실까라고 하는 거예요. 사실 이게 우리 믿음의 근거인데, 일단 알아야 될 것은 이것은 우리를 위한 게 아닌 거예요. 에스겔서를 보면 에스겔서 오늘 한 장 갖고 전체를 보겠습니까만은 하나님의 회복이, 찬란한 회복이 나오거든요. 근데 회복을 하시는 근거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이렇게 행함은 너희를 위함이 아니요 너희가 들어간 그 여러 나라에서 더럽힌 나의 거룩한 이름을 위함이라. 여러 나라 가운데서 더럽혀진 이름, 곧 너희가 그들 가운데에서 더럽힌 나의 큰 이름을 내가 거룩하게 할지라.
쉽게 설명하면 이겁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왜 회복시킬까? 그건 이스라엘 위함이 아닌 거예요. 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돌봄을 받을 자격을 잃어버린 거예요, 이미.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왜 구원하셨을까요? 우리를 물론 사랑하시니까. 우리를 구원하시는 근거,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이유는 우리가 그러한 자격이 있어서가 아닌 거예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건지시는 이유는 이스라엘이 열방과 민족 앞에 돌봄 받을 자격이 있기 때문이 아니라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언약이 체결되었기 때문이에요. 그들에게 여호와의 이름이 붙어 있었기 때문인 거예요. 그 이름 하나 때문에 하나님이 건지신 거죠. 근데 그 이름을 건지면 당연히 그 이름에 붙어있는 이스라엘도 건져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얘기 지금 하시는 거죠. 내가 너희를 건지는 이렇게 행하는 것은 너희를 위함이 아니라 너희가 들어간 여러 나라에서 더럽힌 너희가 더럽힌 나의 이름. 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언약 조인했잖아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 그 이름, 더럽혀진 이름을 하나님이 회복시키시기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건진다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죠. 여러분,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아셔야 돼요. 예수의 이름을 부른다는 개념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셔야 돼요. 우리는 하나님의 돌보심을 받을 자격을 잃어버렸잖아요, 다. 이미 끝난 얘기예요, 그거는요. 어느 누가 자격이 있어 구원받는 겁니까? 하나님 우리를 건지시는 것은 우리에게 예수의 이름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믿음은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을 끝까지 붙잡는 거예요. 왜? 그 이름을 붙잡으면 그 이름을 건지시는 하나님 역사 속에 나도 건짐을 받기 때문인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주의 <clears throat> 이름을 붙잡아야 되고 주의 이름을 불러야 돼요. 왜? 하나님은 그 이름을 건지시는 거니까. 성경이 말씀하죠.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우리의 상황 자체는 참혹하고 참담하며 우리의 건짐받을 수 있는 어떤 그런 자격도 이미 끝났지만 내게 있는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 그 하나를 붙들고 있을 때 하나님은 그 이름을 의지하여 그를 건지시고 그 주의 예수의 이름을 부르고 믿는 자들을 하나님은 건지신다 말씀입니다. 성경에 말씀하죠. 성경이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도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할렐루야. 누구든지 주의 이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인자야, 이 뼈가 살겠냐 안 살겠느냐라고 할 때 우리를 보면 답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 의지하여서 예수라고 대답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자격은 없습니다. 이미 끝난 얘기예요. 이스라엘이 패망한 원인은 다 자기들 죄 때문인 거죠. 그러나 감사하게도 하나님과 맺은 그 아브라함, 이삭, 야곱 또 끊임없이 갱신되었던 하나님과의 언약 속에서 하나님의 이름이 그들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들을 건진 거죠.
우리는 주님의 이름을 의지하셔야 됩니다. 주님의 이름을 붙잡아야 돼. 끝까지 붙잡으면 그 이름 안에서 하나님의 소생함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주님의 이름을 부를 때 하나님은 우리의 죄악을 뛰어넘고 우리의 자격을 뛰어넘어서 살리시고자 하시는 주의 생명의 역사를 펼쳐나가시는 거예요. 한경직 목사님 잘 아시죠? 한국 기독교에 끼친 영향이 지대합니다. 거기서 발원한 은혜의 강물은 우리 교회까지도 흘러온 거거든요. 왜냐, 그분의 책을 안 읽은 목사들이 없고 그분의 설교를 안 들어본 주의 종들이 없거든요. 한경직 목사님이 돌아가실 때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신사참배를 거부하지 못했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한경직 목사님 대단하시죠? 그러나 그분은 자격이 없는 분이었습니다. 신사참배를 거부하지 않았거든요. 잘 아시는지 모르시는지 모르지만 하여튼 신사참배를 거부하지 않았습니다. 신사참배를 했죠, 당연히. 자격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럼에도 그분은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셨어요. 하나님께서 그분을 귀하게 쓰셨죠. 그분들 평생 나는 죄인입니다. 항상 그런 고백을 하셨는데, 그럼에도 자격을 잃어버린 그분을 하나님이 쓰신 거죠. 쓰신 것은 자격이 거기에 있는 게 아니었다는 걸 얘기해 주는 거죠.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 의지하고 예수의 이름 안에 거하고 날마다 주 안에 삶을 살 때 하나님께서는 자격을 잃어버린 그 한 인간을 크게 쓰신 거예요. 인간의 입장에서는 살 수 있는 자격이 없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어느 누가 죄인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을 부를 때 하나님은 그 이름을 부르는 그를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 때문에 살려주신다는 거예요. 오늘 이 뼈가 능히 살겠느냐? 살리시기 위해서 오신 그리스도 하나님의 이 역사 앞에서 우리의 모습은 나사로 같고 심지어 나사로가 아니라 죽은 지 수십 년 된 이 마른 뼈 같은 상황일지라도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을 힘입어서 아멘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 날마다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 안에 거해야 하는 것이죠. 결국 이스라엘 역사가 어떻게 됐는가? 뭐 다 아시겠지만 바벨론의 침공으로요, 남유다는 완전히 멸망을 합니다. 전쟁에서 지죠. 근데 놀라운 것이 있습니다. 전쟁에서는 바벨론이 이겼어요. 근데 역사에서는 누가 이겼을까? 중요한 얘기입니다, 여러분. 전쟁이 중요한 게 아니라 역사에서 누가 살아남냐가 중요한 거예요. 왜? 전쟁은 지나가는 사건이, 역사는 현재의 사건이잖아요. 전쟁에서 이긴 나라는 바벨론인데, 바벨론은 전쟁에서 이겼지만 100년 안에 역사 안에서 사라지고 맙니다. 근데 반대로 이스라엘은 역사에서 졌죠. 전쟁에서 졌죠. 참혹한 3차 침공으로 인해서 참혹한 패배를 겪습니다. 그런데 전쟁에서는 패전에서는 역사에서는 살아남았다는 거예요.
대단한 얘기죠, 여러분. 역사에서 살아남지 못하는 전쟁의 승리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오늘 무엇을 잃었다 얻었다 중요하지만 결국 우리의 인생 전체를 놓고 봤을 때 승리하는 인생이 되어야 되는 것이죠. 사람의 모습으로 봤을 때 이미 끝나버린 것 같고 그리고 패배한 것 같으나 하나님은 결국 이 마른 뼈를 살려서 역사의 승리자, 전쟁에선 패전했으나 역사의 승리자로 세우셨다 거죠. 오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예수의 이름을 붙잡는, 현재형으로 붙잡는 걸 말하는 거예요. 현재형으로 날마다 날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거하는 믿는 믿음 안에 나가는 사람들, 어제의 패배 상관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여러분의 인생을 승리케 하십니다. 할렐루야. 말씀을 좀 맺으면서요. 오늘 하나님이 그래요. 이런 일을 쭉 너희가 살아나리라 두 번 말씀하십니다. 내가 생기를 불어넣고 핏줄을 또는 가죽을 해서 생기를 넣고 살아나게 할 것이다. 그리고 너희가 맨 마지막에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라는 말씀하십니다. 믿음은 결국 하나님이 누구냐에 대한 지식인 거예요. 하나님이 누구냐? 하나님은 살리시는 분이십니다. 누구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참 중요한 말씀이에요. 이거 결론적인 부분입니다만, 하나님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자신이 누구신지를 충만함으로, 완성으로 보여주셨습니다. 사실 하나님은 구약에서도 이미 자신이 누구신지를 선지자를 통해서 많이 보여주셨거든요. 근데 구약에서는 의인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에요. 구약을 읽어보세요. 죄인이 구원받았나? 노아는 의인이었기 때문에 구원받은 것이고, 소돔과 고모라 성도 의인 10명을 찾았잖아. 구약에서의 하나님의 구원은 의인을 구원하는 거예요. 근데 신약에서의 구원은 의인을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죄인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의롭게 만드셔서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인 거예요. 우리는 자격을 다 잃어버린 자, 이 뼈가 등이 살겠느냐? 누가 아멘 하겠습니까? 누가 우리의 오늘 당면한 인생의 삶의 문제 앞에서 누가 믿음이 있다고 아멘할 수 있겠냐고 하는 거죠. 다 자격 없는 자인 것입니다. 그러나 죄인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의롭게 만드셔서 구원하시는 하나님, 이 하나님의 자기계시, 이 믿는 믿음 안에서 오늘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하고 믿음도 없고 심지어 죄와 허물이 있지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너희가 살아나리라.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생기를 두고 너희로 살아나게 하리라 말씀하십니다. 이 믿는 믿음 있기를 바라고 그리스도 예수 이름을 날마다 붙잡으셔야 돼요. 현재적인 믿음으로 살아가셔야 돼요. 반드시 때가 되어 하나님은 여러분을 살리실 것이며, 할렐루야, 살리실 것이며, 마지막 한 가지는 결국 이 본문의 말씀은 민족에 대한 말씀이에요. 오늘 14절까지 읽진 않았지만 14절 쪽으로 쭉 내려가면 결국 하나님 하신 말씀이 인자야 이 뼈들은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그들이 이르기를 우리의 뼈들이 말랐고 우리의 소망이 없어졌으니 우리는 다 멸절되었다 하느니라. 한민족의 멸절 앞에서 하나님이 회복을 약속하시는 거거든요. 북녘 땅 남한, 하나님 앞에 자격 아무도 없어요. 북녘 땅만 못된 겁니까? 남한도 못됐죠. 그러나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을 부르고 이름을 의지하여 기도하는 주의 백성이 있을 때 하나님은 마른 뼈를 살리셨듯이 이 나라의 민족을 살리시는 것이죠. 오늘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살아나리라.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너희가 살아나리라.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 안에 소생하게 되어지는 은혜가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누가 인생의 중대한 문제 앞에서 믿는 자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누가 하나님의 일하심 앞에서 누가 자격이 있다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의 자격은 죄로 말미암아 상실되었으며 우리는 주 앞에 설 수 없는 죄인인 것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그 이름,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이 우리 안에 있으므로 하나님은 그 이름을 의지하여 우리를 살리시는 것을 봅니다. 이 뼈들이 능히 살겠느냐 말씀하시는 주님의 물음 앞에 이제껏 답하지 못했으나 이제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 의지하여 아멘 하며 나가는 모든 백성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